이십 세기 초 화가들은 더 이상 고요한 풍경이나 인물만을 그리지 않았습니다. 자동차, 기차, 비행기, 노동자들의 행진, 운동과 속도가 세상의 새로운 언어가 되었죠. 하지만 그 격렬한 흐름 한복판에서도 시간을 멈추고 존재를 응시한 화가가 있습니다. 오늘의 주인공은 미래를 그린 화가이자 영원을 본 화가 카를로 카라입니다. 천팔백팔십일 년 이탈리아 쿠아르나 소프라 출생해서 초기에는 노동자 벽화 장인으로 일하다 미술을 공부했습니다. 천구백십 년대 초 필리포 토마소 마리네티, 움베르토 보초니 등과 함께 이탈리아 미래주의를 창립했습니다. 나는 눈에 보이는 것뿐 아니라 그 너머를 그리려 한다. 제일 차 세계대전 이후 격렬한 미래주의를 떠나 조르조 데 키리코와 함께 형이상학적 회화로 전향하고 더욱 고요하고 상징적인 세계를 탐험하게 됩니다. 아나키스트 갈리의 장례식 장면으로 깃발, 군중, 혼란이 회오리치듯 소용돌이칩니다. 감상 포인트는 강렬한 대각선과 뒤엉킨 형태로 운동성과 긴박감을 시각화하여 카라는 단순한 서사가 아니라 폭력과 저항의 에너지를 순간의 압축으로 표현했습니다. 발코니에 선 여인과 주변의 공간이 분해되고 재구성된 장면으로 미래주의적 속도감과 빛의 진동을 느낄 수 있습니다. 감상 포인트는 입체주의적 영향과 함께 현대 도시 여성이라는 주제를 색과 형태로 리드미컬하게 풀어냅니다. 침묵 속에 놓인 조각상 같은 여성과 기이한 사물들로 미래주의적 역동성이 사라지고 정지된 시간과 꿈의 논리가 등장합니다. 감상 포인트는 카라는 이 작품을 통해 보이는 세계의 이면, 무의식의 공간을 탐구합니다. 조르조 데 키리코와 함께 형이상학적 회화를 대표하게 된 작품입니다. 일. 운동감을 공간으로 느껴라. 초기 미래주의 작품들은 대상이 아니라 운동 그 자체를 포착하려 했습니다. 형태의 흐트러짐, 색의 충돌, 화면의 진동을 심장 박동처럼 느끼세요. 이. 정적 속의 긴장을 읽어라. 형이상학적 시기 작품은 겉보기엔 고요하지만 내부에는 설명할 수 없는 긴장과 질문이 흐릅니다. 삼. 변화를 예술적 의지로 본다. 카라는 시대에 따라 극적으로 변했지만 그의 일관된 주제는 항상 보이지 않는 진실이었습니다. 이탈리아 미래주의의 주요 창립자 중 한 명으로서 현대미술의 속도, 기술, 도시 문명의 미학을 도입합니다.
후반기에는 형이상학적 회화를 통해 초현실주의에 지대한 영향을 끼칩니다. 그의 이중적 행보는 이후 조르조 모란디, 살바도르 달리, 마그리트 같은 작가들의 방향성에 결정적 힌트를 주었습니다. 미래주의자였지만 전쟁 이후 환멸을 느꼈다. 일 차 세계대전 참전 후 기계와 폭력의 미학을 찬양했던 자신을 반성하며 조용하고 내성적인 형이상학적 화풍으로 전환합니다. 정치적 색채도 복잡했다. 초기에는 무정부주의자들과 교류했지만 나중에는 점점 보수적 성향을 띠게 됩니다. 이 복잡한 변화는 그의 회화에도 이중성을 심어줍니다. 평생 현대성과 고전성 사이를 방황한 예술가로 카라는 끊임없이 새로움을 추구했지만 결국은 고전적 질서와 영혼의 가치를 찾아가는 예술가로 남게 됩니다. 카를로 카라는 속도를 사랑했던 화가였습니다. 하지만 더 깊은 곳에서는 속도가 만든 침묵, 운동이 지운 영혼을 응시하는 화가이기도 했습니다. 그의 그림은 이렇게 말합니다. 현대의 폭풍 속에서도 인간은 끝내 침묵과 영원을 찾는다. 빠르게 그리고 고요하게 변해가는 세상을 함께 보고 싶다면 함께 해주세요.